나 하지 말고 빨리 내려와라. 멈지마, 어? 어? 아! 아! 멈지마. 생긴 건재생미지 나랑 연애 안 할래요? <laughs> 그럼 미 그냥 사회에서 확 경미를 시켜야 돼 그냥. 날 싫어해. 전공법으로 밀어붙여 빼도 박도 못 하게. 아 같이 가요. 이렇게 거머리처럼 따라다니는 거 따라다니요 내가? 지금 그쪽이 뭔가 단단히 착각하시는 모양인데 내가 지금 그쪽을 좋아서 따라다니는 거예요. 브라보. 오, 으아. 겁나지? 졌다는 여자한테 끌리는 거. 아, 살아 있어. 아, 살아 있다고. 이번만 잘 넘기면 내 손으로 살릴 수 있는 사람이 수백 명은 될 거야. 그런 사람, 그때 두고 싶지 않다. 얼마나 보고 싶었어? 오늘 보고, 내일 죽어도 좋을 것 같아. <laughs>